자, 교과서에 나와 있는 이제 두 번째 방법, 좌표를 도입하는 방법을 한번 풀어봅시다. 자, 문제는 똑같고, 자, 이 원과 지금 직선들을 좌표 위에 표현할 겁니다. 좌표 위에 표현하는데 굳이 얘를 이렇게 비스듬하게 그릴 필요는 없습니다. 그래서 딱 맞게 원의 중심을 여기 원점에 오도록, 그리고 여기 원의 중심이 원점에 오도록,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직선 OQ가 X축 위에 오도록, 그럼 OQ가 X축 위에 오도록 이렇게 그리면 되겠다. 그럼 여기가 Q가 되고, 그 다음에 P는 접선입니다. 이렇게 접하는 직선을 긋고, 그럼 이 점이 P prime, 여기에서 지금 원의 중심에서 Q까지 연결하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선을 그었습니다. 이 점이 P가 되고 이 점이 A가 됩니다. 얘를 눕혔어, 돌렸다. 자, 이제 좌표로 한번 풀어보면 이 점의 좌표를 우리가 t라고 하고, 여기는 원의 방정식입니다. 원의 방정식은 x제곱 y제곱이 1인, 반지름이 1인 원의 방정식. 그러면 이 점의 좌표도 1이 될 겁니다. 자, 여기를 좌표를 x좌표를 t라고 하면 지금 여기 P prime 점은 t, k라고 우리가 둘 수 있다. 그러면 t, k에서 이 원 위의 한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, 우리 수학상에서 했습니다. 원 위의 한 점 x1, y1에서 접선의 방정식은 x1x, y1y, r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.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에 x1 대신에 이제 t를 넣으면 t, x, 그 다음에 ky, 반지름은 1이기 때문에 1. 이게 바로 이 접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다. 원 위의 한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 제일 빠르게 구하는 방법. 자, 이렇게 두고 우리가 여기에서는 이제 좌표를 도입했기 때문에 뭐를 구해야 되냐면 우선은 PA, 우리가 구해야 될 것부터 보자. 그러면 PA는 우리가 여기서 바로 표현할 수가 있고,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거는 이 Q점입니다. Q점만 좌표로 표현할 수 있으면 뭐 다 풀 수 있다. 그럼 Q점은 당연히 이 직선의 X절편이 된다. X절편이라는 것은 y에다가 0을 대입했을 때 x값입니다. 그럼 y에다가 0을 대입해버리면 tx가 1이 되고 x는 t분의 1이 된다. 그래서 q점의 좌표는 t분의 1, 0이 된다. 그럼 이제 다 됐다. 자, limit 첫 번째 p가 a로 다가갈 때, 그러니까 t가 1로 다가갈 때입니다. P가 a로 다가가니까. 그 다음에 PA는 1에서 t를 빼면 PA 길이가 나오고, 그 다음에 PQ의 길이는 여기 t분의 1에서 t를 빼면 되겠다. 지금 0분의 0꼴. 그러면 limit t가 1로 다가갈 때 양변에 그냥 t를 곱합시다. 위아래 t 곱해버리면 1-t제곱, 그 다음 t를 곱하면 t, 그 다음에 1-t 이렇게 될 겁니다.
뭐 통분해도 되고. 자, 그래서 우선 약분할 게 생겨야 되지. 그러면 여기가 1 마이너스 t, 여기가 1 플러스 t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고, 그럼 결국 남는 것은 여기 t만 나왔다. 1 대입하면 1분의 1 대입하면 2가 된다. 그래서 답은 2.